네. 근데 이거 헬리오 올파포 이거는 너무 조심스러운 말인데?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건데 이거는 결국
<laughs> 네. 핑크핑크핑크님이 19년부터 강동 아파트 갭 투자로 1주택 보유 시 전세자금 대출이 1금융권에서 가능할까요? 정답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20년 그 7월 이후도 아니고 강동구 같은 경우에 그때 당시에는 조정대상 지역이었을 텐데 지금은 비규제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비규제 지역에 지금 1주택 보유자이기 때문에 고가주택에 대한 전세자금 대출 규제도 풀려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1금융권에서 최대 3억까지 가능하시다. 근데 그 3억까지 받는 게 SGI이기 때문에 SGI는 DTI를 봅니다. 그래서 내가 이자 상환 능력이 있는지도 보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건 개별로 좀 봐드려야 되는데 일단 대략적으로는 강동구 아파트가 지금은 비조정이고 비규제이기 때문에 전세자금 대출이 1금융권에서 최대 3억까지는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좋네요.
네. 근데 이거 헬리오 올파포 이거는 너무 조심스러운 말인데?
<laughs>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건데 이거는 결국 사실 유의미하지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10년이라고 하면은 결국 이게 뭐 헬리오의 위신선이 개통을 하느냐 아니냐, 그때에도 뭐 토허제 이런 어떤 예를 들면 토허제 상황처럼 그러니까 어떤 규제가 적용되는 지역이냐 아니냐 뭐 이런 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고, 결국은 이게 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정도의 문제인 거여서 이게 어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했다고 해서 10년 후에 크게 자산 차이가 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아빠가 좋아.
현재 상황에서는 매수할 때 전혀 다른 종류의 아파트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매수할 수 있느냐가 좀 중요한 거죠. 그래서 내가 실거주 할 거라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지만 실거주할 지를 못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현재 상태에서는 올파포밖에 선택을 하지 못하고 이런 어떤 선택의 제한이 있는 거고, 혹여 내가 실거주할 수 있어서 헬리오나 올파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 하더라도 크게 10년 후에 유의미한 차이가 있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실거주라면 본인의 생활권이나 그리고 어떤 가족 구성원들의 라이프 스타일들 보시면서 뭐 대치동 학원가를 이용하냐, 방이동 학원가를 이용하느냐, 아니면은 뭐 몇 호선 라인을 이용하느냐, 강남으로 출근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오히려 실거주 하시는 분들의 어떤 니즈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용하냐?
너무 고민하지 마세요.
네.
네.
네. 헐님, 도봉구 방학역 역세권, 도봉, <laughs> 저 누가 막, 누구 때문에 많이 본 것 같은데.
민간임대 7월 말 입주 예정인데요. 네, 7월 말 입주 예정인데요.
<laughs> 네.
확정 분양가가 13억 정도 될 것 같아요. 282 전세대 30, 제가 답도 드렸던 것 같은데. 자, 지금 아마 여기가 무피거나 마피가 될 수도 있어요.
무피.
왜냐하면은 민간임대가 그때 되게 그 규제를 피해가는 어떤 그 변칙적인 상품이었거든요.
헉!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아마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여기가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아마 좀 손해가 나실 거고 버티셔야죠. <laughs> 근데 13억인데 싸진 않습니다. 도봉구에서 13억 싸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기가 1주택으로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민간임대주택이 주택수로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2년 후, 적어도 2년 정도 전세 사시고 이렇게 뭐 분양 여부는 고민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매도하면 확정 손실이고 조금 이제 주택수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무주택 상태로 청약을 준비하신다든지 아니면은 2년에서 4년 정도 시장 상황을 보시면 아마 그때 즈음에는 13억이 뭐 싸다 혹은 비싸다 이렇게 그때 시장 상황에 따라서 판단하실 수 있기 때문에 판단의 어떤 기간이 조금 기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모글리 아빠님 되게 중요한 질문이신데요. 지난달 3월에 잠원동 갭으로 구매를 했는데 잔금이 6월이라 그 사이 정책이 바뀔까 걱정됩니다.
네.
갑작스런 규제로 인해 주담대 불가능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대출도 사실은 계약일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 그때 계약을 하면은 그때 계약을 하고 그다음에 주담대 즉 대출에 있어서는요. 계약 기준이기 때문에 사실 큰 문제는 없을 텐데 잡아둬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서를 했느냐 내가 총량을 잡아뒀느냐의 싸움이야. 이거는 그 은행에서 규정상으로는 지금 계약일 기준이기 때문에 3월에 토허제 묶이기 전에 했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저희 은행에서는 지금 총량이 안 돼서 못 나갑니다. 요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6월까지는 적어도 주담대를 최대 3개월 전부터 받아주는 자서해주는 곳이 있기 때문에 거기로 바로 나오라고 지난번 방송에도 꿀팁을 드렸어요. 그래서 모글리 아빠님 아직 안 되셨다면 빨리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바로 총량을 잡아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곧 월별 분기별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각 은행별로 발표가 될 거예요. 지금 오히려 지금이 기회인 게 4월 4일에 대통령 탄핵이 인용이 될지 그러니까 각하가 될지 또는 기각이 될지 뭐 그 여부에 따라서도 좀 많이 달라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용할 때 빨리 그 총량까지도 잡아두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게 가계약금 기준이 될지 계약금 기준이 될지 세금 관련해서 자금 용도 증빙에 있어서 약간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대출뿐만 아니라 세금적인 면에서도 문제가 없는지를 다시 한번 좀 작은 계획적인 부분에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어떤 대출 고민 그리고 어떤 갈아타기 고민들을 같이 들으시면서 아마 공부가 되실 것 같아요.
진짜 공부 안 될 것 같아요. 우리 해피폴님 거 하나부터 볼까요? 대출문이요. 이사 가지 않고 전세대출을 갈아탈 때, 지금 전세대출 대환문이신데 진짜 이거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간에 갈아타는 전세자금 대출은 전세자금 대출 대환이 아니라 전세보증금 담보대출로 가기 때문에 DSR을 엄청 많이 봐요. 신용대출보다 더 빡빡하게 보는 게 전세보증금 담보대출이기 때문에 웬만큼 내가 막 연봉이 2, 3억이 되지 않는 이상 중간에 전세자금 대출을 갈아타는 대환이 굉장히 힘듭니다.
DSR을
그래서 보통 목적물을 옮긴다든지 증액해서 계약서를 다시 쓴다든지 여러 가지 꿀팁들이 있죠. 근데 목적물을 옮긴다면 전혀 상관이 없는 거고 그냥 계약서만 쓰는 경우에는 안 봐주는 은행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증액이라든지 좀 이렇게 계약서 자체를 들고 올 때도 증액으로 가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게 안전합니다. 신생아 대출 이용해서 서울 강동은 어려운 것 같고 미사 역세권 구축, 구성남 신축 그랑메종 보고 있는데 어디가 나을까요?
미사 역세권 구축이라 하더라도 이 미사가 2014년에 최초 입주했어요. 15단지가. 그래서 거의 뭐 구축이라기보다는 그렇죠. 10년 차이고 구성남 신축 그랑메종 뭔데 어디가 나올까요?
애매하다.
매매가를 봐야 돼. 미사역세권 구축보다 현재 구성남 신축 그랑메종이 비슷하겠네요. 매매가 비슷하겠네요. 그렇죠? 요거는 실거주라고 하시면 매매가가 비슷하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가치가 비슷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매매가 비슷한 곳에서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갭 투자라고 한다면 철저하게 상품만 보고 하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게 매매가가 같다라고 그 실거주인데 매매가가 같다라고 한다면 본인의 어떤 생활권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매가 비슷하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10억 내외 선일 거예요. 국민평형 기준 그랑메종과 미사역 역세권 구축이 10억 내외로 비슷할 거기 때문에 여기 그러면 매매가 비슷하기 때문에 실거주로 보신다면 그냥 생활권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24년 포레나 노원을 매입해서 보유 중인데 전혀 움직임이 없다고.
맞아요. 이게 노원까지 이제 <laughs> 24년에 보유하셨으면 아마 크게 움직임 없으셨을 거고요.
온기가. <laughs> 네.
예, 실거주라고 하신다면 뭐 4년 8년 거주하시면은, 근데 이게 상위급지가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연동이 되는 곳이 노도강이기 때문에 포레나 노원 막 뭐 빠른 시간 안에 막 이렇게 뭐 퀀텀 점프가 있기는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일단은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직은 뭐 매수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조금 지켜보시면서 4년 정도 거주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수색 증산 뉴타운 중 증산 사구역 조합원임이래요. 바보 온달님.
아, 증산 4구역이시군요.
네. 84 기준.
네, 증산 4구역 11억 5천 분양가 추정이라고 너무 과한 거 아닌가. 이게 요즘에 조합원 분양가가 뭐 방화 쪽도 그렇고 10억이 다 넘어섭니다.
어.
그래서 예전처럼 막 6억, 7억 막 이런 조합원 분양가가 나오지가 않아요.
음. 어.
그래서 지금 증산 4구역 같은 경우에 그래도 조합원이라면 저는
음.
자산이 허락하시는 <laughs> 한에서는 조금 더 중대형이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지금 11억 5천이라고 하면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현재 이후에 일반 분양하고 시장이 판단하는 가격은 이것보다 훨씬 높잖아요. 왜냐하면 조합원 분양가가 11억 5천인데 여기에서 아마도 일반 분양 더 높을 거고, 그리고 플러스 이제 거래가 될 때, 거래가 이제 풀려서 거래가 될 때에는 최소 아마도 이 <laughs> 증산 4구역이 입주해서 국민평형이 거래가 된다라고 하면 최소 못 잡아서 또 15억 이상일 거예요. 시간이 걸리는 구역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 11억 5천이 비싸 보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 건설 경기상 그리고 지금 다른 구역들 이제 조합원 분양가 잡는 것들 보면은 요 정도 선에서 향후에도 이런 비싼 입지에서는 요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물론 당연히 조합원 입장에서는 너무 높다라고 생각되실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주변의 수색증산 뉴타운 조합원 분양가들이 6억, 7억, 8억 뭐 요 정도, 8억까지도 가지 않았을 거예요.
아.
요 정도였으니까. 근데 증산 4구역은 좋은 구역이고 시간이 향후에도 조금 더 소요될 것으로 이제 보여지는 곳인데
네.
가져가셔야지. 근데 대형 평형, 조금 더 중대형 평형, 대형 평형으로 선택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대문 무학청, 서대문역 인근 서대문구에서 이제 경희궁자이 쪽 주변 쪽으로 구축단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네. 어.
예, 21년에 매수하셨습니다.
아.
매수하고 구이동 구축 25평으로 이동하려고 한다. 전혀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보는 게 나을지. 아마도 지금 갈아타려고 하시는 구이동 구축이, 그러니까 구이동 구축은 가만히 있고 무학청구만 오르는 장은 아마 발생하진 않을 거예요. 만약에 갈아타기를 한다라고 하면 기다린다고 해서 그러니까 크게 드라마틱한 그 어떤 접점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갈아타시려고 한 의사결정을 하셨다면 기다리시기보다는 그냥 갈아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예.
하나만 더 들어가겠습니다. 같은 30억이라면 흑석 아크로 리버하임과 방배그라자이. 아, 누구를 선택해야 되나요? 추후 가격 방어 상승 여력이 있을까요?
이게 상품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음.
흑석 아크로리버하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또 같은 단지 안에서도 이제 테라스형이냐 아니 일반 아파트형이냐 한강이 조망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조금 또 매매가가 다르기는 한데, 이 그 한강이 조망되는 30억이고 방배 그랑자이다라고 하면 방배 그랑자이가 또 방배 단독주택 재건축 하고는 조금 또 상품이 살짝 다릅니다. 왜냐하면 먼저 입주한 아파트이기도 하고요. 현재 상태에서 30억 혹은 플러스 알파 이상의 가치가 있는데 저는 방배그랑자이가 앞으로도 좋을 거고 현재도 조금 더 매매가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방배그랑자이에 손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북서울 롯데캐슬 시그.
자곡동의 래미안 아이파크를 보고 있습니다.
음,
아, 강남의 막내 자곡동 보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자곡동 내에서는 래미안 아이파크가 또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가격이 눌려있는 이유가 궁금한데요. 그러니까 여기 강남이긴 한데 강남을 보다가 여기를 보면 좀 싸 보이세요. 싸 보이기도 하고 여기에 실거주 하시는 분들 정말 만족도가 높으세요.
음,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있죠. 모든 것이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학군이, 그러니까 강남 학군하고는 조금 다르죠. 물론 대치동까지 가깝습니다. 좋습니다. 뭐 버스편 이용해서 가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지하철을 이용해서 가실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학군이라든지 좀 조용한 인프라, 조용한 거주 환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고 그런데 여기가 아무래도 좀 강남 내에서 전원 마을 같은 이런 곳이기 때문에 수요가 좀 제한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여기 자곡동 지역이 초등학교 자녀 두신 분들 많이 거주하는데 결국은 이제 중고등학교에서 좀 많이 갈아타시기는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수요층에 좀 제한이 있지 않나.
음.
그리고 교통망이 살짝 부족합니다. 철도가 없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매매가에 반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황재숙님, 서울 아파트 한 채, 경기도 아파트 하나, 광명 오피스텔 2개가 있고 서울 아파트에 대출 3억 정도 있는데 송도 오피스 입출 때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오피스는 주거가 아니니까 가능한지 궁금해요. 자, 이거를 오피스를 그 차주, 대출받는 쪽을 개인으로 하실 건지 사업자로 하실 건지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개인으로 하게 되면, 개인 대출로 풀게 되면 기존에 있는 대출들이 신용조회를 했을 때 들어오면 다 DSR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고, 그리고 얼마나 연봉이 있으시고 얼마나 대출이 있는지를 정확하게 제가 이제 봐야 정확한 상담이 가능할 텐데, 오피스 같은 경우에 개인이 아니라 사업자로 가는 거면 사실은 사업자는 개인 DSR이라는 별개이기 때문에 가능한 방법이 있겠죠. 근데 이 오피스를 실제적으로 뭐 어떤 식으로 또 세팅하실지에 따라 달라지니까 이런 거는 접수 양식 맞춰서 메일 주시면 정확한 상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코아빠님이십니다. 장위 6구역 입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위 6구역이 입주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죠. 근데 여기 입주 때까지 당연히 가져가셔야죠. <laughs> 입주 때까지 가져가시고요. 근데 만약에 코코아빠님 잘 들으세요. 장위 6구역을 관리처분인가 이전에 매수하셨다라고 하면 지금 추가 현금이 4, 5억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요 4, 5억으로 전세 끼고 갭 투자하시면 요거 대체주택 되거든요. 지금 어쨌든 장외육구역을 가져갈까 말까, 그리고 추가연금이 있으시다고 하셨으니까 저는 장외육구역 가져가시고, 만약에 장외육구역을 입주권, 즉 관리처분인가 이전에 매수하셨다라고 하면 이 4, 5억으로 대체주택을 꼭 매수하세요. 매수하셔서 비과세 받으실 수 있고, 이 4, 5억의 아파트를 정말 잘 선택하셔야 돼요. 전세 끼고 매수하시는데 4, 5억으로 사실 서울에서 전세 끼고 별로 좋은 아파트 안 되거든요. 대출력 반드시 들으셔서 이 4, 5억으로 어떻게 해야 조금 더 좋은 아파트 매수할 수 있을지, 그래서 나중에 한번 1년만 거주하세요. 그러면 자산이 정말 늘어나요. 왜냐하면 장외육구역 매도하면, 지금 매도하면 재가치 못 받거든요. 장외육구역 매도해서 이 4, 5억 합쳐서 어디 가는 것보다 장외육구역 보유하면서 대체주택으로 이 대체주택을 좋은 걸 매수하셔서 대체주택 비과세, 장외육구역 비과세 받으셔서 합치면 강남으로 바로 갑니다. 네, 그래서 요거 되게 중요하고요.
아,
코코아파님 조금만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체주택 잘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 후레지아 88님이 굉장히 질문이 많은데 너무 여러 가지로 꿀팁들이 너무 많아서 이걸 어디까지 풀어드려야 되나 지금 제가 고민이긴 한데, 의정부 수자인 1주택인데 대출은 없다. 근데 여기에 전세가 있는 거예요. 2억 임차인이 있습니다. 후순위 받아 2주택 매수가 안 된다 해서 신용대출 받아 2주택 매수하고 1주택에 제가 7월 입주 후 전세 퇴거 자금과 신용대출 갚으려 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봅시다. 지금 후순위 받아서 2주택 매수가 안 된다 해서 이유는 뭐냐면 지금 있는 집에서 전세 퇴거 자금을 일으키거나 주택담보대출을 일으키면 그게 생활안정 자금 대출이 되기 때문에 추가 매수 금지 약정에 걸린다 소리거든요. 근데 이거 추가 매수 금지 약정에 예외 사항도 있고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리지아의 88님은 대출력 정규 수업을 좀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선 제가 다 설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신용대출도요. 1억 원 이상을 받아서 규제 지역에 1년 이내에 집 사면 안 돼요. 그런데 그 1억 이하라든지 또는 비규제 지역이라든지 이런 틈새 전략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게 지금 전략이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한 번에 다 설명은 못 드리지만 충분히 전략을 세울 수 있는 질문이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말씀드리고 싶네요.
역세권 파괴자님, 고덕그라시움 지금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laughs> 질문이야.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당장에 그 부침을 제가 예상할 수는 없지만 결국은 10년 후에 저는 저희가 원베일리가 입주장 조금 전에 30억 초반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60억 가잖아요. 혹은 70억까지 실거래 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10년 후에는 정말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laughs> 2배 오른다고 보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은 이제 상방이 너무 뚫렸기 때문에 상방 9평이 70억이잖아요.
헬리오 올파포가 30억 이게 몇 년 안에 가느냐의 문제인데 30억 갈 거라고 보는데 헬리오 올파포가 30억 가면 그라시움은 24억, 25억 간다고. 그러니까 올파포의 한 80%, 85% 정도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라시움은 지금 비싸다고 생각하느냐? 전 비싸지 않다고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매수하실 수 있으실 때 매수하시면 뭐 25억, 30억 쭉쭉 갈 거라고 생각하고요. 시간을 뭐 2년, 4년 보는 게 아니라 좀 오래 보시면 될 것 같고 9호선이 이제 2027, 8년 뭐 이 정도의 개통 예정이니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에 그래서 서울 신축 대단지 환금성 좋은 상징성 있는 아파트들을 매수하실 수 있을 때 좋은 방법을 통해서 매수하시는 게 가장 쉬운 재테크 방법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우리 쏭사리님, 금리 인하 요구권, 금리 인하 요구권이라고 하는 건 뭐죠? 우리가 연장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 신용대출을 내가 쓰고 있는데 그 신용대출의 금리보다 내가 연장을 하면서 좀 금리를 낮춰주세요. 이렇게 내가 쓰고 있는 금리보다 좀 낮춰주세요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금리 인하 요구권인데, 이건 은행에서 아무나 받아주는 게 아니라 내 자산이 증식됐다든지 또는 신용점수가 오를 만한 어떠한 요건이 있다든지 승진을 했다든지 연봉이 올랐다든지 또는 뭐 전문 자격증을 땄다든지라는 각 은행마다 개별적으로 금리 인하 요구권을 수용해 줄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조건에 부합을 하면 은행에서 심사를 통해서 통과가 되면 금리인하 요구권이 승인이 되면서 내 금리가 낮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갱신을 한다든지 연장을 한다든지 하는 그러한 대출들에 있어서는 먼저 한번 여쭤보세요. 은행원님, 제가 금리인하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하면 자세한 설명과 그다음에 받아야 되는 서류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이 금리인하 요구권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금리를 낮춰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요것보다는 부수거래를 통해서 우대금리를 받으시는 게 사실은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더 빨리 내려오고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현실적입니다. 봅시다. 람보르님, 남편 1, 부인 1, 총 두 채인데 혼인신고는 안 했습니다. 이럴 경우 남편 명의로 신생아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대화. 안 되죠. 왜냐하면 신생아 대출은 무주택자 기준. 내가 자서를 하는 그 당시에 신생아 기준이라 하더라도 지금 두 분 다 각각 하나씩 있으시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신생아 대출은 무주택자 기준이기 때문에 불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또한 사실은 이 신생아 대출 도시보증공사에 그 전화를 하셔서 한 번 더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생초대출은 정책대출이 아닐 경우 면적 제한 없습니다. 네, 이게 생초대출도 은행재원 대출도 있고 정책자금 대출이 있는데, 은행재원 대출 같은 경우에는 뭐 주택 가격 제한이란지 면적 제한이란 게 다 없습니다. 네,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 임앙두님, 1주택 갭 투자하려고 합니다.
네.
과천 래미안 슈르 34평, 과천 위버필드 26평. 어떤 게 나을까요? 거절해야겠다 또.
<laughs> 계속 전화가 옵니다.
<laughs> 매매 전세 시세는 비슷한데 여러분 이게 과천 좀 잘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래미안 슈르가 이제 가장 최초 입주한, 그러니까 지금 뭐죠? 11단지하고 더불어서 3단지 래미안 슈르가 1차 재건축이죠. 1차 재건축은 현재 지금 연식이 조금 10년 차 이상이 지나서 34평형, 그러니까 과천의 신축단지 25평형 이퀄 3단지의 34평형입니다.
음.
그래서 매매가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느냐, 매매가 붙어 있죠.
음.
가치가 같은 겁니다. 그래서 기축에 34평 매수하거나 신축에 25평 매수하거나 이거는 취향의 차이입니다. 투자 취향의 차이일 뿐 아마 매매가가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네.
하나만 더 할게요.
네.
마푸자나 옥파일처럼 멋영님입니다.
음.
마푸자나 옥파일처럼 고점을 뚫은 2급지 신축 준신축 아파트들 현재 갭 투자 어떻게 보시나요? 예, 고점 얘네들은 계속 뚫어요. 뚫는 주기가 굉장히 얘는 짧은 아파트들인데 그 정도로 인기 있는 곳이죠. 마푸자, 옥파일 이렇게 2급지죠. 강남 서초 제외한 2급지인데 여기는 아마 제가 보기에는 지금 토허제로 뚫려서 항상 매수 대기자들이 있는 곳인데 지금 저는 한두 달 정도 좀 관망하시는 것도 저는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음. 음. 어.
지금 굳이 이렇게 24억대 되는 뭐 23억 이렇게 되는 선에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시장을 좀 지켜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제가 뭐 스레드나 아니면 인스타나 이런 거에서 이렇게 좀 뭐 인사이트 있는 글을 남겨드려요.
음.
그럼 돌아오는 게 <laughs> 사기꾼 그게 가능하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시면서 남들에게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어떤 혜안을 같이 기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저희는 이제 질문을 따로 받지 않았는데 우리가 오늘 어떻게 진행을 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질문들 너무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릇에 맞게 댓글을 남기는 거죠. 네. 음. 네. 네. 그러게요. 네. 네.
저희가 이런 자리 좀 많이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쵸.
같이, 왜냐면 입지 사실 여기에 세금까지가 더 있으면 완벽할 것 같기는 한데, 그쵸?
맞아요. 예.
네. 그렇게 해서 하나의 걸로 다각도로 이렇게 상담을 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 너무 아쉽네요. 네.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